취한무드등님 가능할까요?
안녕하세요. 오늘도 나무 깎으러 온 철상자입니다. 오늘은 종합게임 유튜버 및 스트리머를 하고 있는 취한무드등님을 만들어 볼 겁니다. 만드는 동안 취한무드등님에 대해 짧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취한무드등님은 특이한 사건이 굉장히 많아 그 사건들을 가지고 썰을 푸는 방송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. 또한 취한무드등님은 그가자 뭐뭐 했습니다. 예, 예, 재미가 있었다 등 말버릇이 많은 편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탕수육은 찍먹이고 공포영화를 볼 때 웃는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. 취한무드등님은 매우 말라서 별명이 샌즈라고 합니다. 취한무드등님은 항상 취했다고 느껴질 정도로 텐션이 높다고 합니다. 취한무드등님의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피라고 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이 신청해주신 취한무드등님을 만들어보고 몇 가지 티엠아이도 알아봤습니다. 총 네 시간에 걸쳐 만든 이 작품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